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음, 저희는 지금 표고단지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모양이 생겨 있죠?
음, 귀여워.
저희가 일반 산에서 보던 거랑은 모양이 완전 틀리죠?
<laughs> 네.
쭉쭉 갈라진 게 거북이 등처럼, 그죠?
음, 처음 봐요, 이렇게. 완전.
예, 햇빛을 보고 바람을 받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산에서 나는 표고를 바람 표고라고 불러요.
음,
인위적으로 어떤 차광막을 씌워서 햇빛을 차단시키고 하우스 내에서 재배하는 게 아니고 산속에 그냥 나무 밑에다 재배를 하다 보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어. 여기 지금 몇 군데 나 있는데요.
여기, 네.
하나 따볼까요?
<gasps>
그래서 예, 이렇게 땄는데 향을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귀한 것. 네. 감사합니다.
향이 완전 틀릴 거예요.
와. 아니, 이거 맡아본 적이 없는 향이에요. 이거 마트에서 사면 이런 <laughs> 향이 안 나.
그리고 얘는 지금 드셔도 아무 상관이 없는 게 쪼개서 드셔보셔도 돼요.
네. 우와.
이게 드셔도 지금 네네네 괜찮거든요.
이거 보세요.
드셔보세요. 진짜 맛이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음, 여기다가 근데 구우면 정말 맛있고요.
아니, 촉촉해요. <gasps> 그리고 향이 되게 너무 좋아요.
음, 그렇죠.
도전 뽑기.
예, 해보십시오.
흔들면서.
단단하죠?
오!
<laughs> 됐다.
됐다. 꽃같이 이렇게 결이 나 있어요.
쉽지 않죠?
<laughs> 아까보다 더 빨리 뽑았어요.
어,
색깔이 좀 다르네요.
네.
밑에서 자라서 그런가? 음, 단단해. <laughs> 색깔이 다 달라요. 맛있겠죠?
생으로 드셔도 맛있지만 살짝 익혀가지고 드시면 정말 아주, 네네.
네. 네. 그, 구, 구워 먹는 것도, 와.
심심하지만 대체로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훨씬 맛있습니다.
요, 여기 뿌리 부분이랑 이 겉에 부분이랑 달라요. 식감이. 음! 완전 그 육즙 팡팡 진짜 야들야들한 고기 먹는 그런 맛이에요. 감칠맛 진짜 좋아요.